아버님이시고요.
큰아들 준영 씨의 결혼을 앞두고 양가가 상견례를 갖는다.
어.
밀가루 가격이 오르지만 아버진 고객들 사정을 생각해서 막걸리 값을 올리지 말라고 한다. 어느 날 준영 씨는 단골 거래처로 배달을 가는데 다른 회사 막걸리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이런 일은 처음이다. 그동안 준영 씨네 막걸리만 팔아왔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오래된 거래처거든요. 어, 아버지 때부터 계속 왔던 거래처고, 여기 이제 어머님하고도 굉장히 지금 각별하게 지내고 있거든요. 오늘 또 못 보던 <laughs> 상품이 들어와 있어서 저희한테 또 이런 거 보면은 살짝 걱정도 되고 또, 예.
좀 섭섭한 마음도 든다.
오늘 열 개 났어요. 열 개.
못 봤으면 모를까 알았으니 뭔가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다.
어, 사장님, 못 보던 게 잔뜩 있어요.
네? 아, 이거 저 서비스로 누가 쳤어요?
아, 그래요?
네.
서비스?
네. 손님한테 한번 맛보라고.
그래요?
네.
어,
똥 막걸리 많이 나가.
그렇죠. 근데, 어우, 많이 났네.
네?
자,
아니, 아니요, 몇 개 안 돼. 그냥 뭐
다른 업체에서 판촉 활동을 나왔었나 보다.
하긴 뭐 저기들도 다 영업을 하긴 하는데 잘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손님들 입맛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희 거 믿어주셔야죠. <laughs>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일단 급한 불은 끈 셈이다. 하지만 무한 경쟁 시대에 고객들의 의리만 기대할 수는 없지 않은가.
원래 기존에 또 대기업에서 만들어지는 어떤 뭐 해가지고 전국 유통되는 막걸리들이 들어오고 있고, 그 상태에서 또, 또, 또 각 지역이라든가 또 새롭게 또 수도권 지역이라든가 그런 데서 이제 그, 뭐, 뭐 새롭게 만들어진 어떤 브랜드로 해가지고 나오는 막걸리들도 있고, 계속 새로운 상품들이 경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생겨나고 있고.
막걸리가 인기를 끌면서 경쟁은 더 뜨거워지고 있다.
안녕하세요.
이 가게만 해도 여러 회사의 제품들이 들어와 있다. 그런데 냉장고에 막걸리를 넣는 게 아니라 안에 있던 걸 빼놓는다. 업체 간의 전쟁이 치열해지면서 요즘 이런 일이 자주 생긴다.
이건 왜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날짜 지나서요. 교환하려고요. 반품 나는 거. 예. 오늘 열흘째 되는 딱 날이라서. 그러니까 십일 일째.
준영 씨네 양조장에서 생산하는 제품은 생막걸리. 보통 대기업의 막걸리는 효모를 살균 처리해서 유통기한이 길다. 반면 효모가 살아있는 생막걸리는 특유의 맛은 더 강하지만 효모균 때문에 유통기한이 짧다. 요즘이 막걸리의 비수기라서 반품 처리되는 제품이 더 늘었다. 이날 저녁, 배달하고 남은 막걸리와 반품해온 제품은 따로 정리해야 한다.
어, 왔어? 어. 오늘 오늘 많이 남았냐?
많이 남았지?
나 오늘 그냥 한 장 남았어. 반 남은. 조금만 네 병.
소비되는 양을 점검해야 앞으로의 생산량을 판단할 수 있다.
한 남네. 한번 쓱 해가지고 딱 정리.